7월 12일 토요일 아침 송원재TV 시작합니다. 지금 국민의힘이 어렵습니다. 국민의힘이 이런 어려운 가운데 가장 시급한 것이 전당대회 일정을 빨리 잡아서 전당대회 분위기로 당을 옮기고 이제 국민들 앞에서 신뢰를 다시 회복하기 위해서 강력한 당 지도부를 뽑아서 당을 통합하고 쇄신하는 작업에 돌입을 해야 합니다. 그런데 황우여 선관위원장입니다. 아직 이 전당대회 날짜도 잡지 못하고 있고 장소도 잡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19일로 하겠다, 다음 달 19일로 하겠다라고 했다가 지금 주춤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지도체제를 어떻게 할 것이냐, 지금의 단일 지도체제로 할 것이냐, 집단 지도체제로 갈 것이냐. 황우여 자신이 지금의 단일 지도체제가 좀 문제가 있다, 집단 지도체제로 가자, 이런 제안을 하고 이 지도체제 문제가 정해지지 않았기 때문에 경선 방식이나 이런 게 뭐 전부 유동적입니다. 그래서 이 일정이 좀 연기가 되고 있는데 황우여 자신도 8월 안에는 전당대회를 열겠다, 이 지도체제를 어떻게 할 것이냐, 이렇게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여기에 어제 국민의힘 혁신위원회 윤희숙 위원장이죠. 혁신위가 회의를 열고 단일 지도체제로 가는데 지금의 단일 지도체제에서도 이 최고위원도 아예 없애버리자, 최고위원 회의도 아예 없애버리자라고 하는 이런 혁신안을 내놓았습니다. 그래서 국민의힘 내부가 발칵 뒤집어졌습니다. 지도체제를 어떻게 할 것이냐. 그러니까 지금의 지도체제는 소위 단일 지도체제라고 하지만 단일 지도체제도 아닙니다. 이게 혼합형입니다. 단일 지도체제는 과거에 YS나 이회창 총재처럼 당이 대표에게 모든 권한이 집중이 되는 것입니다. 당대표가 전권을 휘두르는 것이죠. 이 당대표를 견제하는 이런 최고위원회의도 없습니다. 그리고 집단지도체제는 당대표와 이 최고위원 경선을 함께 치릅니다. 그래서 1위를 한 사람이 당대표를 하고 2위부터 이렇게 순서대로 최고위원을 맡는 형식이죠. 이게 과거에 15년 전에 오랫동안, 그러니까 이회창 총재 이후에 이렇게 한 사람에게 당 권한을 모두 집중을 시키니까 이게 문제가 있더라. 그래서 집단 지도 체제를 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봉숭아 학당이 됐습니다. 이 뭐 당대표가 무슨 이야기하면 2위가 네가 뭔데 이런 식으로 뒤집어 엎고 이래서 어떤 결정도 하지 못하는 봉숭아 학당이 되었죠. 그래서 지금은 혼합형입니다. 사실은 단일 지도 체제다라고 하지만 당대표를 따로 뽑고 최고위원들을 또 따로 뽑아서 이 최고위원 회의를 둔다. 그래서 당대표를 견제한다. 그래서 단일과 집단의 혼합형으로 지금 되어 있는 이게 지금의 형태입니다. 이걸 지금 황우여는 다시 집단 지도체제로 가자라고 하고 있고, 혁신위에서 어제 낸 혁신안은 아예 정통 단일 지도체제로 가자. 최고위원회의도 없애버리자. 이 당대표에게 모든 권한을 몰아주자. 소위 슈퍼 당대표입니다. 슈퍼 원톱을 두자. 과거에 김영삼, 이회창 총재처럼 이런 것입니다. 그러니까 25년 전으로 다시 되돌리자. 그래서 지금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먼저 이 윤희숙이 최근 들어서 각종 은행에서 문제가 있을 때가 많습니다. 윤희숙이 좀 왔다 갔다 하는 경향이 있는데, 이 윤희숙 혁신위가 어제 내놓은 단일 지도 체제로 가는데 최고위원회의마저 없애버리는 강력한 당대표를 두자, 이 안에 찬성하고 이 안이 맞습니다. 이 안대로 가야 합니다. 지금은 비상 상황입니다. 또 앞으로의 이 정치의 흐름도 이런 식으로 가야 합니다. 이게 전 세계적인 추세인데 우리가 좀 늦은 부분이 있고 민주당은 오히려 이 부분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당원들의 뜻으로 강력한 당대표를 뽑고 당대표를 견제하는 것도 당원들이 견제를 하자, 이런 식입니다. 민주당이 지금 좀 그런 식입니다. 그러니까 개딸들을 중심으로 한 이 민주당의 권리당원들이 원내대표 경선에도 권리당원들이 참여를 합니다. 당대표는 당연한 것입니다. 당대표에도 권리당원들의 이 비중이 가장 큽니다. 이런 식으로 가는 것이 지금 현 상황의 국민의힘 이 위기를 극복하는데도 맞고 전체적인 추세에도 맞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그래서 빨리 이 안대로, 이 윤희숙이 내놓은 이 혁신위 이 안대로 빨리 지금 송언석 비대위가 받아들여서 결정을 빨리 하고 그대로 이 황우여 선관위가 이 지도체제 방식대로 다음 달 중순에 이 전당대회 일정을 빨리 잡는 것이 현명하다, 필요하다라는 부분을 지적을 합니다. 그러니까 왜 이런 논란이 일게 되느냐. 지금 황우여가 하는 집단 지도체제도 일리가 있습니다. 나름대로. 지금의 이 전당대회 비용도 줄이고 지금 사실은 계파가 쪼개져 있기 때문에 이걸 봉합도 좀 해야 하지 않겠느냐. 잘못하면 더 이 분란이 일어날 수 있다. 황우여의 걱정도 모르는 건 아닙니다. 그 다음 윤희숙 혁신위가 아예 거꾸로 이 단일 지도체제, 진짜 단일 지도체제로 가자. 최고위원회의도 없애버리자. 이렇게 이야기하는 이유도 있습니다. 지난 3년 동안 국민의힘 지도부가 11번이 바뀌었습니다. 당원들이 뽑은, 전당대회에서 뽑은 당대표도 자기 임기를 다 채운 당대표가 없습니다. 비대위에서 비대위로 이름도 다 기억하기 힘듭니다. 지금은 송언석 비대위입니다.
국민의힘이 지금 60대 이상에서도 보수 우파 중에서도 영남에서도 버림을 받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 지도부 당대표가 이런 식으로 뭐 한 달 만에 당대표가 바뀌는 이런 상황이 되어서는 이런 리더십으로는 이게 가장 큰 문제였다. 앞으로도 이런 식으로 가게 되면 저 이재명 정권에 맞서 싸우지를 못한다. 이재명 정권은 지금 하루가 갈수록 나라를 망치고 있는데 이재명을 중심으로 해서 이재명을 구심점으로 해서 이재명 정권 민주당은 강력한 이 지도체제입니다. 그 이재명 뭐 슈퍼 원톱입니다. 민주당이 국회를 200석 가까이 야당 전체를 합하면 장악하고 있고 정권까지 잡았습니다. 대통령까지 된 이재명을 중심으로 민주당은 뭐 아예 완전히 일당 체제입니다. 1인 독재 체제입니다. 여기에 맞서 싸우기 위해서 국민의힘이 지금 집단 지도 체제가 맞느냐, 혼합형, 지금처럼 혼합형이 맞느냐, 아니면 강력한 슈퍼 원톱이 맞느냐. 강력한 슈퍼 원톱이 맞습니다. 일사불란하게 지금은 전쟁입니다. 죽느냐 사느냐, 국민의힘이 없어질 수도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강력한 지도체제로 맞서 싸워야 한다. 일사불란하게. 그건 모두가 동의를 하는 부분입니다. 그런데 왜 혼합형이나 이런 집단 지도체제 이야기가 나오느냐. 강력한 당대표라고 했을 때 이런 강력한 당대표가 과거에 김영삼, 뭐 이회창 총재처럼 이렇게 될 수 있는 지금 당원들의 압도적인 지지를 받는 사람이 있느냐, 대안이 있느냐. 또 하나는 이렇게 강력한 당대표를 30년 전, 25년 전에 해봤는데 문제가 있어서 지금 이렇게 혼합형 집단지도체제를 했던 것 아니냐. 견제를 누가 할 것이냐. 이 부분이 남습니다. 이 부분을 해결하는 방법은 당원들에게 모든 권한을 돌려주는 것입니다. 당원들에게 모든 권한을 주는 방식입니다. 이건 다른 선진국에서는 이미 하고 있는 것이고 민주당이 지금 오래전부터 이걸 하고 있습니다. 몇 년 전부터. 그러니까 민주당은 당원 중심으로 당원들이 당대표를 뽑는데도 권리당원들의 비중이 가장 큽니다. 원내대표를 뽑는데도 이 권리당원들이 참여를 합니다. 20% 정도. 원내대표를 뽑는데도 권리당원들이 참여를 하는, 앞으로 모든 이 추세는 당원들에게 모든 권한을 주는 방식입니다. 결국 당의 주인은 당원들입니다. 지금 국민의힘의 전당대회 경선 룰도 8대 2입니다. 당원들이 80%, 국민 여론조사가 20%입니다. 당원들에게 모든 권한을 주고 강력한 당대표를 뽑고 당원들의 손으로 이 강력한 당대표를 견제하는 것도 당원들의 몫으로 두는 것입니다. 이 방식이 지금 국민의힘에 가장 필요하고 이 비상시국에 또 앞으로의 추세이기도 합니다.
혁신위가 어제 내놓은 안입니다. 그러니까 최고위원회의도 없애자. 지금 11번이나 3년 동안 이렇게 바뀐 것, 전당대회를 통해서 당원들이 당대표를 뽑았습니다. 당대표가 잘하든 잘못하든 이 최고위원들이 과반 이상이 사퇴해버리면 최고위원회의가 붕괴됩니다. 당대표가 끝납니다. 당대표를 끝내는 것이죠. 모두 그렇게 끝이 났습니다. 그리고 전부 비대위로 넘어갔습니다. 최고위원회의를 열면 당대표와 다른 주장을 해서 언제나 논란이 일고, 이렇게 해서는 지금 저 이재명 정권 민주당에 맞서 싸울 수가 없습니다. 지금 김영삼이나 이회창 총재 같은 이런 강력한 대안이 있느냐? 당원들에게 맡겨야 합니다. 당원들이 선출하는 지금 뭐 경선 룰도 그러니까 결선 투표도 있습니다. 당원들이 과반 이상 찬성하는 당대표를 뽑아서 그 당대표에게 강력한 권한을 몰아줘서 영웅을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전쟁 중에 영웅은 만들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 전쟁 중에 필요에 의해서 당원들의 손으로 영웅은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지금은 그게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이걸 어떻게 견제할 것이냐. 지금 최고위원회의 같은 건 없애고 이제 당무회의를 만들고, 이건 당대표로 선출된 사람이 모두 임명하는 사람으로 뭐 사무총장, 뭐 정책위 의장 이런 사람들로 당무회의를 만들고 중앙당무회의, 그 다음 전국 민심회의를 만들어서 당원들의 손으로 뽑힌 17개 시도당 대표들 이 모인 기구인 전국 민심회의를 열자. 여기에서 당대표를 견제를 하자. 물론 이 전국 민심회의의 의장도 당대표가 맡긴 하지만 이건 이제 당원들의 손으로 전국 17개 시도당 대표들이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지금 상임전국위원회에서 맡고 있는 당헌 당규 개정 권한, 전당대회 소집 요구 이런 것들, 이런 부분들도 이 권한들도 모두 주자. 전국 민심회의에. 그리고 사무총장, 정책위 의장 이 선출도 이 전국 민심회의에 주는 것이 어떻느냐. 뭐 이런 것들은 좀 논란은 될 수 있지만 이거 빨리 정리를 해서, 그러니까 결국 당원들의 손으로 이 당대표를 견제하면 된다. 당원들의 손으로 강력한 당대표도 뽑고 이 견제도 당원들의 손에 맡기자라고 하는 방식입니다. 이 방식이 맞습니다. 이게 지금 가장 필요한 것이고 이게 전 세계적인 추세였고 국민의힘이 좀 늦은 부분입니다. 지금 민주당도 이 길로 가고 있습니다. 결국은 당원들의 몫입니다. 당원들에게 맡기고 모든 걸 당원들의 뜻대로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승부를 보는 겁니다. 그래서 전쟁을 해서 살아남으면, 국민의힘이 살아남게 되면 저 이재명 정권을 끝내고 민주당을 압도할 수 있는 것이고, 여기에서 국민의힘이 무너지게 되면 이제 뭐 국민의힘은 해체하는 겁니다. 해산을 하는 겁니다. 특검의 수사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저 정치 보복이 어디까지 갈지 알 수가 없습니다.
윤희숙 혁신위원장 언행이 못 믿어올 때가 가끔 있는데 이 방식, 이 방향은 맞습니다. 지금은 혼합형 지도체제입니다. 그런데 황우여가 이야기하듯이 집단 지도체제로 가면 당도 망하고 이재명 정권 견제도 안 됩니다. 지금은 승부를 걸 때입니다. 단일 지도체제 중에서도 아예 최고위원회의도 없애버리자. 그리고 강력한 이 슈퍼 원톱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집단 지도체제 형식으로 넘어오면서 이 원내대표도, 그러니까 당대표와 원내대표도 이게 애매해진 겁니다. 이게 소위 양강구도가 된 것입니다. 당대표가 있고 또 원내에서는 원내대표가 우선권을 가집니다. 이것도 지금 여러 가지 그동안 이 논란이 일었습니다. 이 부분도 해결이 되는 겁니다. 이제는 뭐 원내대표를 완전히 압도하는 이 강력한 당대표, 전체 슈퍼 원톱을 만들자. 이 견제하는 최고위원회의도 없애자. 이 시도당 대표들로 이 당대표를 견제하는 그런 기능으로 가자. 이게 맞습니다. 이걸 빨리 송언석 비대위에서 빨리 결정을 해서 의결을 해서 빨리 선관위로 넘기고, 선관위에서는 빨리 이 안을 받아서 다음 달 8월 중순으로 전당대회 일자부터 잡아야 합니다. 지금 전당대회 일자, 전당대회 분위기로 당이 빨리 전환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뭐 혁신위에서 앞으로도 이런 제도적인 시스템에 있어서 이런 안들을 더 내게 된다면 받아들일 것은 빨리 받아들이고, 뭐 인적 쇄신이 가장 중요한데 이런 것들은 이 새 지도부에 맡기는 것이 맞다. 슈퍼 원톱, 강력한 당대표에게 맡기는 것이 맞다. 승부를 거는 것입니다. 이재명 정권의 저 비리 정권에 대해서, 저 민주당의 국회 독재에 대해서 국민의힘이 맞서 싸울 수 있는 최소한의 요건입니다. 당원들을 믿고 당원들에게 모두 맡겨서 당원들 손으로 압도적인 이 슈퍼 당대표를 뽑고, 그 슈퍼 당대표가 잘못하게 되면 그 견제도 당원들에게 맡기는 것입니다. 지금은 이 길이 가장 현명하다라고 봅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십니까? 주말 아침 송원재TV 마칩니다. 고맙습니다.